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초코링입니다. 여러분들 얼음땡 온라인이라는 게임 아세요? 모르세요? 제가 오늘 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점에 왜 들어갔어? 게임 얼음땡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쁜 사람들 많다. 그래도 내 캐릭터가 제일 예뻐. 빨강빨강하죠? 오케이, 도망자입니다. 제가 고수가 다 돼가지고 술래는 절대 못 잡습니다. 오늘은 이 얼음 버튼, 이 춤 버튼 같은 걸 춤 버튼 위에 있죠? 아, 춤 버튼 위에라니. 춤 버튼 밑에 있죠, 요거. 얼음 같은 거. 이거 칼, 노란색 칼 같은 거 위에 이 얼음 핑크 같은 걸 왜 때리냐? 이거 노란 칼 위에 이거 하늘 같은 얼음, 얼음 이걸 누르면 이렇게 얼음이 됩니다. 근데 도망자가 이렇게 게임 이거 칼 버튼을 누르면서 게임하면 이렇게 얼음 되던 게 풀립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이 얼음 버튼은 절대로 한 번 절대로 안 누르고 술래를 노려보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술래가 와도. 전 고수라. 결국 죽었습니다. 나가서 약간 옷을 다 벗고 <laughs> 어머, 빨가벗은 것 같아. 이 머리 안 하고 한번 이 머리 해볼까요? 이거 메롱이에요. 짜잔. 그리고 이거는 포도맛 사탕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. 과연 잘할 수 있을지? 초코링은 잘할 수 있을지? 여러분들 안 들키는 자리가 있습니다. 자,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기절했다고?
에? 지금 도망자 한 명 놀랬죠? 에? <laughs> 라고 했어요. 벌써 기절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벌써 기절해가지고. 여기에서 춤을 출게요. 춤이 왜 안녕이야. 저 술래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얼음 버튼 안 누르고 이 메롱 이거를 하면서 술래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, 못 잡아. 절대 못 잡죠? 응, 절대 못 잡아. 배나 잡아라. 응, 못 잡죠? 안 잡은 감에 여기 갑시다. 여기 있으면 절대 못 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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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laughs> 야, 어떻게 찾았어? 술래야. 천재구나. 아이템에서 상대방 위치 보고 해야겠나? 오! 오! 잠깐만요. 오, 잠깐만요. 오케이. 야, 굉장히 불안합니다. 안 들리다. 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근데 죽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야, 술래야, 왜 나만 노리니? 나 달리기 이거. 오씨. 잡으셨네요, 결국. <laughs> 결국 잡으셨네요. 자, 여러분. 다시 제가 돌아왔습니다. 오, 약간 불안한 느낌이었습니다. 근데 이 머리 하니까 귀엽긴 한데, 그거 꼬마 역할 할 때 해도 되겠습니다. 일단 제 방에 들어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 제 방에 왔습니다요. 지금 침대입니다, 침대. 안녕하세요. 오, 아싸, 술래입니다. 저 술래 짱 잘해요. 그냥 한 번에 다 죽인다는 말? 한 번에 다 죽여버려. 소모하잖아요? 이봐요. 저 사람이 안 죽이고 제가 죽일 거예요. 아시겠죠? 일부러 저런 거 아니에요?
일부러 저런 건 아니겠죠? 어디 갔어? 이 녀석이? 오! 잘하시네. 오케이, 한 번에! 대박! 이렇게 한 번에 죽이는 순간이 진짜 많거든요. 얼음을 깼잖아요? 근데 거기 깨주던 사람과 얼음 안에 있던 사람이 이제 둘 다 죽게 되는 거죠. 어? 뭐야? 어디 갔지요? 어디 가셨나요? 아, 여기 있네요. 잘하시네요, 굉장히. 오케이. 나가셨어요. 화팅이라고 했네요. 화이팅! 화이팅! 어디 갔나요? 어디 갔나요? 저기 있네요. 여기 있네요. 어디, 어디, 어디. 승리래요. 저가 나왔네요. 춤을 안 바꿨네. 자, 소리 줄여드릴게요. 엄청 많이! 무슨 춤을 할까요? 이거 할래요. 예쁘지 않아요? 무슨 모드 하지? 경찰과 도둑모드. 도둑모드. 좀 있으면 핸드폰이 꺼집니다요. 충전하고 오겠습니다. 충전하러 왔습니다. 아, 왜 이게 꽂혀져 있어? 별 모양이 위로 가자. 야! 오, 안 꽂아지네요. 굉장히. 으아, 반대로 시작! 오, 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오, 뭐야. 뭐야, 포자 친구야? 자, 저는 감옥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으면 도둑 못 옵니다. 저기 있던 도둑 한 명 잡겠습니다. 아, 두리번, 두리번 걸어야 돼요? 어디? 맞네요. 그래도 절대 여긴 못. 어딜 떼놓고 와! 아, 잠깐만! 떨어졌어. 다시 할게요. 여러분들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